오늘은 김밥 만들기 촬영에 어제 다이소에서 산 삼각대와 그리고 링라이트를 한번 사용해 봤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위에 형광등 불빛이 천정에서 비치는데 밑에서 반사되는 것이 없었고, 그리고 흔들흔들하는 그런 약간 화면 떨림이 좀 없어졌습니다. 그리고 손도 위에서 삼각대를 설치해서 사진 동영상을 찍으니까 굉장히 손이 자유롭고 편하네요. 역시 삼각대 최고. 이렇게 김밥을 만들어 보고 있는데 김밥에는 밥인 탄수화물, 또 계란 단백질, 우엉, 햄, 그리고 참치 통조림 이렇게 해서 웬만하면 좀 간편하게 한 입에 넣을 수 있는 그런 음식이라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. 이렇게 해놓고 이제 국이나 찌개 같은 것을 곁들이면 한 끼 먹기에 좀 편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이제 슈퍼에서 산 이런 완제품들을 사용하고 있는데, 여기에 좀 특이한 야채들을 조금 섞어서 다음에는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김밥 말이. 오늘의 이 김밥 말이의 목적은 식사 준비도 있지만 어제 다이소에서 5,000원 주고 산 라이트 링과 삼각대로 동영상 촬영하는데 얼마나 효율적인지 한번 실험해 보고 있습니다. 오늘은 김밥 만들기 촬영에 어제 다이소에서 산 삼각대와 그리고 링라이트를 한번 사용해 봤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위에 형광등 불빛이 천정에서 비치는데 밑에서 반사되는 것이 없었고, 그리고 흔들흔들하는 그런 약간 화면 떨림이 좀 없어졌습니다. 그리고 손도 위에서 삼각대를 설치해서 사진 동영상을 찍으니까 굉장히 손이 자유롭고 편하네요. 역시 삼각대 최고. 이렇게 김밥을 만들어 보고 있는데 김밥에는 밥인 탄수화물, 또 계란 단백질, 우엉, 햄, 그리고 참치 통조림 이렇게 해서 웬만하면 좀 간편하게 한 입에 넣을 수 있는 그런 음식이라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.
이렇게 해놓고 이제 국이나 찌개 같은 것을 곁들이면 한 끼 먹기에 좀 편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이제 슈퍼에서 산 이런 완제품들을 사용하고 있는데, 여기에 좀 특이한 야채들을 조금 섞어서 다음에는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김밥 말이. 오늘의 이 김밥 말이의 목적은 식사 준비도 있지만 어제 다이소에서 5,000원 주고 산 라이트 링 사용하여 동영상 촬영해 봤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